그 이거 하시고 제 종이를 한번 지키러 가시죠.
아 근데 그거 진짜 정예 멤버 육 인이 있어야 돼.
예. 아, 그래요?
안 그러면 암만 걸려. 절대 뭐 깨지도 못하고 까만 당합니다. 제가 키님이랑 그거 되게 많이 했거든요. 아 똑같은 맵이에요, 신맵을. 그냥 지역만 바꿨어. 히드라 이미지 하나 박았어. 완전 조별과제 맵이더라고. 극악의 극악의 난이도의 조별과제 맵이라. 특히 이게 이제 사람이 뭐 풀방 그다 쳐. 근데 중간에 나갔어. 그러면 이제 수습이 안 돼. 남은 사람을 위한 보상 같은 것도 없거든. 그리고 육 인도 그냥 다 잘해야 돼. 맞아. 그냥 그럼 또 그냥 깰 것 같긴 해.
어, 뭔가 많아졌어.
그러면 또 그냥 슴슴하게 그냥 깰 것 같아가지고. 아 그건 천천히 둘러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거 유닛 누르면 이제 대충 설명 나오거든요. 보시고 고르시면 돼요, 원하는.
상병 공격력이 지속적으로 증가합니다. 아, 자, 아니 잠깐 다들 dragoon 안 했단 말이에요? 아니 이러면 dragoon을 참을 수 없지.
드라곤 사실 되게 좋아요. 키니뮤도 어제 하려고 하셨는데 아 드라군이 십구 렙만 되면 다 캐리하기 때문에 <laughs> 하지만 십구 렙을 찍기란 참 어렵네. 어제 키니뮤랑 드라군 뽕을 많이 봤죠. 그래서 안 골랐어요. 어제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네, dragoon 설명을 못 봤어요.
그러니까 드라군은 이제 레벨이 오를수록 그냥 강화가 돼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후반 되면 이제 슈퍼 미친 대사기 드라군이 돼서 이제 캐리를 그게 아니어도 중간중간 그쵸, 약간 후반 캐기 좀 하다.
어. 아까 후반 후반 캐네요.
그냥 레벨업 할수록 세지는 캐릭터.
어, 아 터렛을 설치할 수 있구나.
아니아님도 저그죠. 네, 그게 드라군인데 그 포수로 가는 드라군 드라군이 세지는 거예요. 왼쪽에는 별로 없다. 쪽을 파고 들어가요. 손님이 좀 위험해 보이죠. 가스가 너무 가까운 거리. 실력이 좀 높아지기도 했고요.
어, 저기 왜 이렇게 아홉 시 왜 이렇게 노다지야?
아홉 시 빨리 파먹어야죠.
어, 아, 디바우라가
네. 근데 어, 저걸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은 힘이 안 돼서 설치면 안 돼. 저거를 사냥할 각은 플레이어들이 알아서 잡아야 되는데 약간 운 좋게 선택지 나오면 한 십일 렙 정도부터 도전해볼 만하고, 다시 고르기 보유량이 영으로 뜨죠. 그건 이제 에스씨에이 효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저 병기구는 어떻게 사용하나요?
이제 이 맵 꼭지점에 있는 건물들이 랜덤으로 매 턴마다 두 개씩 오픈이 되는데 주황색은 사용할 수 있고 갈색은 사용할 수 없어.
아, 엘리트와 터렛 공격요?
드라 엘리트가 그 고스트고, 그러니까 이제 블러드로 실시간으로 나오는 게 미니언이고, 엘리트란 건 선택지나 아니면 구매나 아니면 선택지를 통해서 나오는 애들이거든요.
어,
아, 벌써 히드라 돈을 용감하시네. 이상해 보는 것 같아요. 보라, 보라가 소녀님이 왜 그러셨나요?
음,
소녀님이 그만 지출.
와! <laughs>
근데 이제 도망가. 저 나한테. 나한테 도망가요.
아, 뭐야? 왜 자꾸 나 쫓아오는 거야? 이런, 이런 사악한 놈들을 만나.
도망가. <laughs>
음. 와, 이 터렛. <laughs> 터렛, 이거 스플래시죠?
그 나중에 스플래시도 생겨요. 지금은 아니고.
아, 아, 지금은 아니에요?
그 dragoon을 보면 이름이 육 호잖아. 그게 이제 구 호까지 업그레이드가 돼요.
약간 그 독일제인가요? 혹시?
<laughs> 그건 모르겠고.
아, 아, 그걸 모르시면, 아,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아, 이거 터렛 그 해체할 수 있는 것도 있으면 좋겠네요.
그럴까?
예, 아니면 터렛을 그냥 한 번에 다 모은다든가. 뭐, 예, 한 곳으로 이제 영웅, 영웅을 다 모은다든가, 영웅한테 돈 미네랄 한 몇, 몇천 원 써가지고.
아, 한 곳으로 모으기? 음. 아, 그런 거 좋네.
예, 그냥 저렇게 설치해 놓으면은 약간 어차피 뭐 공짜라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맞아. 나중에 뭐 먼데 있으면 안 쓰겠다.
예, 뭐 저렇게만 계속 데리고 있으면 그 지역만 방어하는 형식이 되니까, 얘는 이제 계속 그 맵 전체에서 막 그거잖아요.
근데 이게
싸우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필요 없어지면은 데려가서 쓰던가 아니면은 해체하던가 약간 그런 게 있으면 괜찮을 것 같네요.
해체가 좀 애매하다.
예, 해체는 예, 해체는 좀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이제 모으기라든가 이제 한- 다른 데다 이제 한꺼번에 다 모아버리는 거죠.
돌아다니면서 해체하면 그것도 노가다일 것 같은데.
영웅 따라 몇천 원 내고 돈은 지금 뭐 잘 벌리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해도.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그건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 자본은
둠둠둠.
아, 이게 갈색만 쓸 수 있다 그랬죠? 갈색 기지만.
어떤 걸요? 컴퓨터?
아니, 그, 저, 그 건물.
갈색만 쓸 수 있다는 게, 아, 그쵸. 주황색, 주황색. 주황색 건물만 쓸 수 있어요. 지금 일곱 시랑 다섯 시만 열려있는 거예요.
아, 작전실? 저긴 뭐지? 한번 가봐야겠다.
그냥 클릭해도 일단 설명이 나와요.
아, 미네랄 봉헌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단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계속 유지네요.
그쵸. 계속 쌓아 올릴 수 있는 스택.
어, 네 번까지 가능하구나.
음. 무바 하든 네 번까지 최대.
어,
딴 사람이 세 번 하면 자기는 한 번만 하면 끝나는 거죠.
제가 그럴 줄 알고 지금 두 번 하고 한 번 더 해야지.
좋아요. 그럼 좀 사냥할 수 있나? 저 여기 지원해 주실 분 계시면 와주세요. 될 것 같은데?
아, 봉헌량이 또 따로 있구나. 봉헌량은 어디 있어요?
음. 그것도 건물 클릭하면 확인할 수 있어. 일단 보스 패고는 있어 지금.
아, 아, 현재 봉헌금이 구만 원이네.
여기.
아, 구만 원이 필요하구나?
어둠 아까 잡지 않았나? 이건 지금 보스 패고 있어서 같이 잡았어. 어둠도. 화력이 미쳤네.
지금 알았는데 이거, 이거 터렛이 자꾸 움직이는데요?
음, 공중 유닛이라 둥둥 떠다녀요.
아, 얘는 뭐지? 무작위 퀘스트 하는 게, 아, 퀘스트구나. 작전실에.
근데 그 양을 항상 유지를 해야 돼요. 일정 숫자를 유지해야 세죠. 그러면 올라가고 있는 건 맞아요. 어둠 맞아요. 딴 거 보다가.
뭐야? 안, 안 죽었어?
어이, 씨발, 보스 몇 마리야?
피 얼마 안 남았을 텐데 완전. 어, 잡은 줄 알았는데. 아, 잡았네. 키, 키님을 죽으셨네. 피 사만 남았어 겨우. 저거 뭐 그냥 치면 잡을 것 같아.
어, 뭐야?
아, 그래요? 버그네 버그. 체크.
뭔가 잡은 것 같은데요?
보스? 디바우르는 여러 개 있어요.
아,
어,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표시가 지금 삼만 올랐을 거야. 상점 안 열려서 아니긴 하죠. 잠깐만.
과연 병영에는 뭐가, 무엇이 있을지.
그리고 오케이, 메모 완료.
어, 아, 엘리트네. 그냥 스택 구매. 이건 맛이 없다.
이제 저기 잡으러 가죠. 잠깐만, 이렇게 잠깐. 아, 디바우르가 시간 끌고 있었구나. 맞네. 아, 갑니다.
음.
오지마. 아, 안돼 안돼. 이백 남았다. 아, 너무 밀렸다.
왕.
큰일 났다.
소리도 사주시는 거 시간이 회복을 한번 하고. 여유가 있네. 어, 강하구만. 한 번에 골아서 가야 빼야 돼, 회복. 서로 맞춰서 가시는 건 확실히 제 패턴은 상당히 강력하긴 하고. 아까 아까 어, 문 열렸다.
어, 열렸네?
바로. 언제 열리? 열리네. 괜찮아요. 공격력 올리면 더 괜찮아요. 근데 공격력이 더 효율이 좋거든.
뭐지? 미니언 오른 건가? 아까, 아까도 십팔 아니었나?
심판?
아니, 아까도 공격력이 십팔이었던 것 같은데 왜 아니, 아닌가? 공격력 올렸는데 아까는 좀 낮았나 더?
음, 그랬을 갈까? 일 분 뒤에 가지.
시간이 됐군. 고스트 작전 개시. 내가 한가해 보이나?
스님이와 함께 가야겠다. 스님 쪽으로 합류해야겠다.
야가 안 오르는데?
그 업그레이드 했을 때?
아니 그 뭐지? 병기고에서 업그레이드를 하면요, 그 미니언 업그레이드 하면은 마린 데미지가 오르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 맞아.
마린이 십팔에서 더 이상 안 오르는데요?
지금 이십일인데요? 그 기본 공격력이 올라. 업글 공격력이 아니라.
아, 아, 기본 공격이 오른다고요?
어, 그치 그치.
아, 업글인 줄 알았어. <laughs> 업글인 줄 알고, 왜 이렇게 업글이 안 오르고 있지?
아, 아 역시 숫자 하나만 보면 그럴 수 있어.
아, 이 뭐지? 그러고 있었어.
힘이 올라가죠.
아, 일반, 일반들이 오르는구나.
인가? 오케이, 이제 끝냅시다. 영사 역시 가방. 어, 클리어 잘 뜨네.
어.
키임이랑 어제 봤던 그 의문의 버그는 딱 발생 안 했네.
한번 해보지.
오케이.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지.